Started getting some R P Gs
예, 안녕하십니까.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이것저것 찍다 보니 벌써 날이 밝아가는데요. <laughs> 영상을 좀 많이 찍었습니다. 아침 새벽에 떠가니까 이게 마지막 촬영이 되겠네요. 오늘 보실 제품은 holster입니다. 그래서 아, holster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블랙호크 씨큐씨 타입의 holster인데요. 이거는 그 레그 타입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 레그 타입이라는 건 다리 쪽에 차는 거죠. 예, 그래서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 레그 타입이기 때문에 허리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다리 쪽으로 가는 겁니다. 보통 이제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다리로 가겠죠. 물론 이 제품은 블랙호크 브랜드를 표방하고 <laughs> 있습니다만, 예, 철저하게 짝퉁입니다. 예, 그래서 made in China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그 오리지널 제품은 아니고요. 아, 그로 인해서 뭐 약간의 좀 퀄리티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정품하고 차이가 똑같다, 차이가 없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예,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제가 써봤던 것보다는 조금 개량된 부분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이 holster 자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 그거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고급 제품은 아니에요. 예, 그리 고급 제품은 아니지만, 아, 저렴하게 그냥 유사한 흉내를 낼 수 있는, 예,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 보시는 요 holster는 총 종류마다 각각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 이거 사면 내가 뭐 피엑스포에도 쓰고 뭐 에이치케이 사십오에도 쓰고 이게 아니고요. 그 총 종류마다 다릅니다. 지금 요 holster는 글락 시리즈에 맞는 holster입니다. 아, 글락 시리즈에만 맞고요. 글락 시리즈 중에서도 일부 좀 제품에 그 큰 편차가 있는 제품에는 맞지 않습니다. 모두 다 알 수는 없고요. 제가 모두 다 껴봐야 되기 때문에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 레그 holster 타입이고요. 여기 보시면 푸시식으로 돼 있고 얘를 눌러야지만 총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위거밖에 없어서 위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품마다 조금씩 편차가 있어요. 어떤 제품은 좀 빡빡하게 들어가고 어떤 제품은 좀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얘는 좀 약간 좀 빡빡하게 들어가네요. 네, 마루이 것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착각 소리가 나야 됩니다. 네, 그 상태에서 뽑으려면 빠지지 않죠. 이렇게. 네, 안 빠집니다. 절대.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눌러줘야지만 이렇게 빠져나오고요. 이게 처음엔 빡빡할 거예요. 분명히 좀 약간 큰 사이즈들의 그 글락 시리즈들은. 하지만 쓰다 보면 또 이쪽이 마모가 되니까요. 안쪽이 마모가 되니까 쉽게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제품을 받았을 때 글락 시리즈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위 거냐, 어, 브이에프씨 거냐, 마루이 거냐, 아니면 케이제이 거냐에 따라서 이게 그 슬라이드 자체의 직경이라든가 하부 프레임의 직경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빡빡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어, 명심을 하시고요. 구매하실 때. 아, 요 버튼을 눌러야지만 뺄 수 있다는 거. 어떤 분들은 전혀 <laughs> 이거 사용법에 대해서 모르셔가지고 총이 안 빠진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아, 드물긴 합니다만 좀 그런 분들을 볼 때는 가슴이 많이 아려웁니다. <laughs> 그래서 안쪽에 잡아주는 락킹 시스템이 있어서, 예, 요 부분인데요. 음, 요 부분을 바깥쪽에서 눌러주면 예, 이 부분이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서 예, 편편하게 되고요. 그다음 총이 들어가서 딱 걸리게 되면 예, 이 부분에 방아쇠 홀이 걸리게 되죠. 트리거 부분이, 트리거 부위가 걸리게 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안 빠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누르면 예, 이 부분이 멈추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개방돼서 예, 총이 빠질 수 있겠죠. 얘를 착용한 상태에서는 뭐 예를 들면 뒤굴르거나 게임 중에 또는 뭐 점프를 하거나, 아이, 근데 사실 점프할 일은 많진 않은데 하여튼 뭐 뒤굴르거나 상황적으로 넘어지거나 이렇다 하더라도 총이 빠져서 뚜루루루 굴러 도망가는 일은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어, 불가능에 가까울 만큼. 물론 이래 이런 타입의 실, 실물 그 블랙호크 holster라든가 사파리랜드 holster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당연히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굳이 lanyard를 쓰지 않더라도, 즉 lanyard라는 거는 이제 보통 총 뒷부분에 뭐 모든 총에 쓸 수 있는 건 아닌데 이 총 뒷부분에 전화 돼지꼬리, 전화 돼지꼬리처럼 이렇게 띠용띠용띠용 이렇게 돼 있는 요걸 이제 lanyard라고 그러는데, 그 lanyard가 이제 피탈방지끈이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얘기하죠. 그래서 그거를 굳이 쓰지 않더라도 빠지지 않습니다. 그 lanyard 같은 경우는 사실 야간전 같은 거 할 때 혹시라도 도망갔을 때 이제 강아지 놀이 한다 그러죠. 이렇게 잡아 당기면 어, 쉽게 찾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에 반해서 반대로 개를 쓰게 되면 어디 그 나무 가지라든가 주변에 그 참 물건에 이렇게 잡혀가지고 사람이 지나가지 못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lanyard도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holster들을 쓰면 예, 눌렀을 때만 빠지기 때문에 안전한 부분이 있죠. 물론 이 holster 자체를 분해해서 요거를 그 패들에다가 연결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패들은 이제 별도로 그 구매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패들만 따로 팔지는 않아요, 잘. 이 레그 타입에서는 우선 좀 차이점이 일반 씨큐씨 그 힙 허리 쪽으로 가는 거에 비해서는 차이점이 두 개의 파우치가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약간씩 중국산이다 보니까 어떤 때는 없고 어떤 때는 있고 뭐 이렇기도 합니다. 하나가 없고 하나가 있고 뭐 또는 뭐 둘 다 없고 뭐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건 원래, 원래 중국산의 특징이긴 하겠지만, 하나는 슈어파이어 파우치입니다. 요 동그란 거는. 그래서 어, 라이트, 슈어파이어 동그란 라이트를 여기다 넣으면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판스프링 식으로 돼 있죠. 이거 스프링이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돼 있긴 한데요. 예, 강철이 아니라. 그래서 들어가면 이렇게 딱딱 낑기게 되는, 이렇게 눌리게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필요할 때 라이트를 빼서 쓸 수 있는. 얘는 어, 여분 탄창 파우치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플라스틱 형태의 스프링으로 돼 있어서 들어가면 꽉 낑기게 돼 있고요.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꽉 낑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눌리게 돼 있고 뺄 때는 확 잡아 뽑으면 그냥 빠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탄창 파우치도 총 종류에 따라서 위냐 케이제이냐 또는 브이에프씨냐 마루이냐에 따라서 좀 빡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분 탄창 파우치를 여분 탄창을 여기다 낄 수 있겠고요.
보통 통상적으로 라이트는 예를 들면 이게 이제 실물 holster고 실제 그 뭐 예를 들면 경찰관이라든가 어 실제 그 근무하는 어 일을 하는 어떤 법 집행기관에서는 당연히 라이트가 필수니까 예, 요런 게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것도 사실 구형이 됐죠. 이제는 뭐 총 자체에 라이트가 장착이 되는 단계라서 미국의 경찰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 이게 뭐 원래 거기서 시작된 거니까 예, 그냥 라이트만 필요할 땐 여기다 꽂고 다니다가 다리에서 라이트만 빼서 이렇게 비출 수 있겠죠. 예, 푸시식으로 이렇게 비춰서 확인하고 문제 없으면 다시 넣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의 파우치가 달려 있는 건데요. 요 슈어파이어 파우치는 사실 필요가 없을 수 있어요. 라이트 파우치는. 그래서 요것도 제거는 가능합니다. 요 안쪽에 보면 나사가 있어서요. 나사를 풀면 이 파우치는 제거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파우치 대신 아, 요런 파우치를 하나 더 끼울 수 있겠죠. 양쪽으로. 근데 다리에다가 두 개의 탄창을 끼게 되면 사실 다리 쪽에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별로 추천할 상황은 안 된 거고요. 하나 정도는 뭐 스페어로 좀 넣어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요. 두 개까지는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허리 쪽에 매는, 네, 허리 쪽에 거는 장치입니다. 이게 착용법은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특징이 여기 보면 이걸 뭐라 그래? Non-slip? 예. 그러니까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고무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만져보시면 이 부분은 천재질인데 이 부분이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이게 이제 착용했을 때 다리 쪽에다 이렇게 착용했을 때 예, 돌지 않도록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원래 실물 거 그대로 카피를 하면서 이런 부분을 만들었고요. 만약에 쓰는 도중에 요건 다리, 요건 다리에다가 묶는 거고요. 다리에다가 두 개를 묶으시면 돼요. 하나, 그 다음에 밑에 또 하나 해서 두 개에서 다리에 감으면 되겠고요. 쓰다가 어? 아씨, 나 이거 권총 안 쓸 건데 빨리 풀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걸, 이걸 빼야 되잖아요. 되게 복잡하거든요. 그러면 일이 복잡해집니다. 얘를 풀러서 그 피스톨 벨트 빼고 피스톨 벨트에서 얘를 제거해야 되고 이런, 또는 얘를 뜯어가지고 제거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뜯어서 제거해야 되는데 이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 얘를 누르면 쏙 빠지고요. 얘를 눌러도 여기 누르고 잡아 빼면 얘도 쏙 빠집니다. 그래서 그냥 딱 치우고 요것만 허리에다가 이렇게 걸고 다닐 수 있어요. 그 holster가 제거가 된 거죠. 이렇게 분리가 돼서. 그래서 분리해서 바로 떼어낼 수도 있습니다. 요 기능은 상당히 좋아요. 실제로 뭐 사파리 같은 경우에 이제 써보면 이게 분리가 안 돼가지고 사실 아 이거 띄고 싶어도 저 결국은 다 풀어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게임 중에 안 그래도 쉬는 시간이 짧은데 그 시간에 그걸 풀으려면 아 솔직히 좀 시간적으로 좀 압박을 받죠. 예. 소위 뭐 담배 피시는 분들은 담배 필 시간을 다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좋은데, 아, 다만 여태까지 다 좋은 얘기만 했죠. 얘가 말썽을 일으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말썽을 일으킨다기보다는 뭐 덜 민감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쓰다 보면 여기서 희한하게 소리가 납니다. 제가 그래서 로보캅 소리라 그러는데 끼끼끼끼 요 부분에서 소리가 나요. 희한하게.
그래서 쓰시는 분들은 오일칠을 약간 하면 좋긴 할 것 같은데 오일칠을 또 너무 들어가면 이게 또 빠져요. 그래서 예, 쓰시다 보면 약간 소리가 납니다. 예, 쓸 때 여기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가 어, 다리를 오른, 오른쪽에 찼다 그러면 오른쪽 다리, 이거, 이거 오른쪽 오른손잡이용이니까요. 왼손잡이용 아니에요. 왼손잡이용은 없, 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판매하는 건 없고요. 그래서 오른손에, 오른쪽 다리에다 차고서 움직일 때 보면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면 삐국 삐국 <laughs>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열심히 뛰면, 빨리 뛰면 삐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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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게 어, 거슬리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별로 큰 문제가 안 되는데요. 어, 저는 좀 약간 민감한 편이에요. 움직일 때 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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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laughs> 좀 짜증이 좀 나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혹시 구매하시고 나서 어, 그런 부분을 모르셨다가 어, 아, 이거 왜 소리가 나죠? 이렇게 문의하시면서 이제 컴플레인 하시면 되게 웃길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좀 많은 부분의 제품에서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어, 요, 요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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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크지는 않아요. 뭐 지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바, 입으로 발음할 정도로 빠가빠가빠가 하지 않는데 이게 후후 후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소리가 나요. 근데 <laughs> 아까 말씀드렸죠. 되게 웃긴 게 천천히 걸어다닐 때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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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빨리 막 뛰면 후후후후, 그러니까 그게 좀 되게 웃기긴 한데요. 하여튼 예, 로보캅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예, holster입니다. 좀 유일한, 예, <laughs> 국내 유일한. 이 진품은 안 그럴 거예요. 레플리카니까. 예, 저가형 복사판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소리가 난다는 게 좀 독특한 단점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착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용법은 되게 단순한데 얘를 먼저 끼워야 돼요. 요 끈. 그래서 이거 장착할 때 얘를 먼저 분리하세요. 분리해서 빼낸 상태에서 요 끈 두 개를 우선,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두 개. 얘를 허리 쪽에 껴주시면 돼요. 적당한 간격을 두셔야 되고요. 예, 간격이 없으면 안 되니까 적당한 간격을 둬서 두 개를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고리가 나왔지 않습니까? 아, 저 내복을 입어서 <laughs> 자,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끈 두 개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게 얘를 바로 이렇게 결합이 가능하다는 거, 분리도 가능하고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 요 길이도 조정이 가능해요. 지금은 뭐 제가 쓸 건 아니라서 길이 조정을 안 했습니다만 이렇게 좀 더 올라와야 되겠죠. 그래서 한 손으로 손을 이렇게 폈을 때 편안하게 이렇게 바로 잡을 수 있는 위치, 그러니까 저 같으면 요 정도 위치가 맞습니다. 허벅지 요 정도 위치, 주머니 선 정도 라인까지 오시면 딱 좋겠고요. 지금은 일단 그냥 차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 뒤쪽으로 돌려서 두 개의 그 줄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이것도 길이 조정을 지금 안 한 상태라 사실 좀 그렇긴 한데, 에이, 길이 조정을 해야 되는데, 네, 이렇게. 어우, 이거 뭐 그렇게 살이 찌진 않았구나. <laughs> 자, 일단 이렇게 찹니다. 그래서 다리에 차게 되겠고요. 여기 좀 더 올라오면 좋겠죠. 올라오면 좋은데, 네, 이 정도면 좋은데 제가 지금 요 길이는 조정 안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차면 되겠고요. holster의 권총은 바로 이렇게 해서, 네, 지금 사실 조정을 해야 되는데, 예, 길이 조정 안 해서 이렇게 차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게임 중에 이렇게 차시면 되고요. 이거 좀 더 올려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려서 차시면 딱 맞고요. 그래서 손이 편안하게 딱 내렸을 때 바로 잡고 뽑을 수 있도록, 네, 잡고 뽑을 수 있도록, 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레그 holster입니다. 이렇게 다리 쪽에 차는. 음. 이게 조금 더 올라가야 뽀대구가 나는데, 네, 이렇게 뽀다구용으로 차는 것보다는요, 군장이 많기 때문에 허리 쪽에 부담이 될까봐 이렇게 차는 거고요. 요 길이에서 제가 아까 그 로보캅 소리가 난다 그랬잖아요. 로보캅 소리를 줄이는 방법은 사실 여기를 좀 덜 타이트하게 하면 되는데, 그러면 또 내려가요, 자꾸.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혹시 소리가 나면 구리스를 좀 바르거나 해서 조금 약간 좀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바르면 이게 또 빠집니다. 예, 이동할 때나 사격할 때 뭐 편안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레그 타입 holster고요. 게이머라든가 또는 게이머가 아니더라도 다리 쪽으로 하고 싶으시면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착용법을 알아봤습니다. 마무리를 해보면요, 이렇게 다리 쪽으로 탈 수 있는 holster고요. 아, 정품은 아니고 짝퉁이다. 네. 짝퉁이라 그러니까 또 문제가 될 것 같긴 한데, 레플리카 제품입니다. 그냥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대부분의 레플리카 제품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국내에도 권총은 포함된 거 아닙니다. 권총은 지금 이렇게 제가 샘플로 이렇게 껴놓은 거고요. 이것도 영상 지금, 지금 딱 보시고 야, 이거 권총 서비스로 주나 보다 이런 분들 계시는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않고요. 아, 제품은 굳이 예를 들면 가스식 소총이 아닌 뭐 에어코킹이어도 사이즈만 맞으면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 문의하지 마세요. 예를 들면 에어코킹 어떤 거는 어디에 맞나요? 제가 갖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모르고요. 어, 뭐 거의 비슷한 사이즈면 대부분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가스식뿐만이 아니라 일반 에어코킹류에도 뭐 못 쓰는 건 아닙니다. 쓸 수 있고요. 물론 그, 그 에어코킹 권총보다 더 비싸겠지만요. 꼭 아까 단점 아까 말씀드렸더니 삐걱삐걱 되는 소리가 좀 나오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그게 어, 귀에 거슬리는 경우도 있다. 이런 얘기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봤을 때, 아, 그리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글락용 씨큐씨 holster에 대해서 리뷰했고요. 뭐 다른 제품에 대한 이런 레그 holster도 아마 들어올 겁니다. 지금 일단 샘플로 그 글락 것만 저희가 제품 내 제품을 입고 시켜 놓은 상태고요. 제품에 따라서는 뭐 다른 제품도 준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혹시 이제 제품에 따라서는 약간 크, 커서 빡빡하게 들어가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레그 holster였습니다. 감사합니다.